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켜게 된 이유는 이제 운리를 1도를 한 다음에 제가 또 혼돈을 굴려봤을 때 이제 추공 파티에서의 운리를 굴려봤을 때 그 혼돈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위치는 똑같이 12층 후반 아젠티층에서 실험을 했고요. 파티는 추공 파티 조합이기 때문에 어벤즈, 토파즈, 어벤, 로빈 이런 식으로 들고 갔습니다. 광추는 운리 전광만 실험을 했는데 어차피 1돌까지 하신 분들이라면 운리 전광은 무조건 뽑았을 거기 때문에 운리 전광만 실험을 진행을 했고요. 당연히 오토 수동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파티 자체가 이제 하나로 고정되어 있고 제가 이제 유물 조합을 따로따로 구분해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1돌 영상 같은 경우는 토파즈 추공 파티의 오토와 추공 파티의 수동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운리 추공 파티 혼돈 플레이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협화음이 들리는 것 같아요.
운을 좀 시험해볼까?
절검식! 개들의 가라리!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구원. 하늘 위 구름을 피리! 기도는 소용없지.
편법은 쓰지 마.
가자! 폭주다! 죄야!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아. 올인!
다시! 그래 너! 물결 메아리. 정산할 시간이야! 하늘 가르리!
방향 상실. 미의 훈장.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가자! 폭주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결투를 시청력을 다하세요.
그래
조심! 없군요. 보잘것없군요. 시련을 받아들이죠.
개들의 가르리!
전투의 예절.
정산할 시간이야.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시련을 받아들이지.
참여하시지.
지금이야!
보잘것없군요. 전력을 다하세요.
응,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물결, 메아리.
재산 몰수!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단을 가르리!
시련을 받아들이지.
마음껏 써.
지금이야!
공연을 시작합니다.
운을 좀 시험해보.
절거식! 하늘 위 구름을 베리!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녹여주마! 대지를 가르리!
심판의 끝.
시선을 잃지 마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올인!
승패는 사람에게 달렸어! 참! 그래서!
구원.
하늘 위 구름을 베리! 저 위협 고수익! 다시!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마음껏 써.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정산할 시간이야!
미의 훈장.
그래서!
올인!
보잘것없군요.
탕!
아!
결투를 시청력을 다하세요!
그래 너!
조심!
실력 좀 볼까?
보잘것없군요.
단을 가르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평가를 시작하지.
시련을 받아들이죠. 전투의 예절. 시련 참여하시죠.
그래 너!
전력을 다하세요!
그래 너!
올인!
보잘것없군요.
시선을 잃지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시련을 받아들이죠.
아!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보잘것없군요.
녹여주마!
보잘것없군요.
구름을
시련을 받아들이죠.
올인!
실사.